자, 업무 보고 끝났어? 그럼 업무 보고 스탑! 아니, 업무 보고였으니까 업무 보고 스탑! <laughs> 업무 보고, 업무 보고 스탑! <laughs> 어, 이게 무슨 짓이오? 아바마마!
재판의 주제가 무엇이냐?
피고인 빙그레우스를 재판에 소환한 이유는 회의 시간마다 반복되는 썰렁한 농담, 웃지 않은 반복되는 무진한 설명, 불편한 공기에도 지치지 않는 시도.
아니, 그게 어찌 죄가!
될 수 있어! 썰렁함이 바나나맛 우유조차 얼려버렸으니.
빙그레우스에게 명한다. 삼 개월 농담 금지.
너무하시오! 난 배추하겠어! <laughs>
육 개월 농담 금지.
한마디만 해도 되겠소?
음, 허한다.
왕을 만드는 자 킹메이커, 웃음을 만드는 자 빙그레 메이커. 삭막한 세상 어색한 공기 속에 단 한 번의 미소를 바라는 자들, 빙그레 메이커, 웃음을 만드는 빙그레 메이커, 두려움 따윈 없는 한 번이라도 그댈 웃게 하기 위해 천 번의 만 번의 시도를 하는 자들. 우와. 한 번의 실패로 좌절한다면 빙그레 메이커는 멸종할 거요. 그게 정말 옳은 길이요.
빙그레 메이커 빙그레 메이커 적막과 민망함을 감수하고 그저 세상이 웃기를 바라는 자들 빙그레 메이커.
그저 세상이 웃기를 바라는 자들,
빙그레는 시도만으로 아름답다.
생각해보니 일 없슈.
빙그레 메이커의 숭고한 정신을 인정. 피고인 빙그레우스에게 무죄를 선언한다.
저 역시 투게더 하겠습니다.
세상에 웃음을 전파하라.
빙그레 메이커 빙그레 메이커 숭고한 정신으로 도전하라. 빙그레의 도전은 계속되리. 빙그레 메이커를 위하여.
웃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때가 있어. 우린 그 웃음의 힘을 알기에 세상의 모든 빙그레 메이커를 응원하오. 매 순간 재밌지는 않아도 웃음을 위해 도전하는 마음, 그 마음이 세상에 가득했으면 합니다. 세상에 빙그레가 가득해지는 그날까지.